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프리티우먼입니다. 네, 이 곰을 심으려고 곰마리아입니다. 자, 곰마리아 심으려고 데려다 두었다가 못 심고 계속 벼르고만 있던 그런 아이입니다. 예쁘지요, 우리 고객님들. 곰 잘생겼어. 제 거는 생장점이 이렇게 또롯또롯하게 아직 있는데 보면은 여기 란다자리분 이번에 제가 소개했던 화분입니다. 지금 빨간색에다 심을까 파란색에다 심을까 하다가 제가 두 아이 다 제가 사장님께 부탁했던 디자인 화분들이라서요. 제가 그냥 아무거나 심어도 상관은 없는데 일단은 곰을 뽑아봐야 되겠습니다. 곰 녀석을 뽑아봐야 어디다 심어서 예쁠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우리 해피 언니 겁니다. 자, 해피 언니가 4월 24일날 식재를 했네요. 자, 곰마리아. 아, 너무 예쁘죠? 이것도 란다분이에요. 자, 요렇게 살짝 위에 라인이 싹 살짝 들어가. 아주 많이도 아니고요. 자, 여기 볼륨감을 위해서 여기 살짝 들어가 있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코사지를 예쁘게 하나 딱 붙여주셨습니다. 근데 얘네는, 자, 얘는 배꼽에다가 코사지를 붙이고 있지요. 근데 예쁩니다. 자, 얘는 코사지가 없는 대신에 이렇게 앞에, 그러면서 여기 다리 부분에 살짝 접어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예뻐요. 애들 세워놓으면은 그 마네킹 세워놓은 것처럼 예쁩니다. 자, 예쁘지요. 그래서 자, 창 같은 경우도 이렇게 딱 맞는 사이즈의 식재를 해놓으면 얼마나 예쁠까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맞습니다. 창도 크게 안 심고요. 자, 이렇게 딱 맞는 사이즈에 처음부터 심어서 딸딸딸딸 붙이면 얼마나 예쁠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 곰은 희한하게 이렇게 생장점이 사라지면서 이상한 짓을 해요. 얘 군생되려나 보다. 자, 이렇게 생장점이 사라지면은요, 이제 옆에서 아마 아가가 버글버글 나오고, 자, 여기 나오고 있네요. 시작하잖아요. 자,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언니는 이제 부자 되겠네. <laughs> 자, 곰. 자, 이렇게 잘 크다가 생장점이 사라지는 이런 녀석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근데 곰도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또 간혹 또 잘 크다가 마제스타 같은 경우는 철화로 가는 경우가 또 많거든요. 또 걔는 또 그런 특징이 있고 좀 그런 애들이 좀 있지요. 자, 요거. 와, 요즘 날씨가 너무 뜨거워서 지금 저 차광까지 다 쳐놓고 이중 차광을 다 했습니다. 근데 <laughs> 지금 아우, 너무 뜨거워. 지금 하우스 온도가 근데도 34도예요. 말도 못해요. 너무 뜨겁습니다. 주말에 이제 자, 오늘부터 어머, 얘 새꾸 안 왔다. 우리 새꾸 안 왔어요. 자, 이번에 이 아이는 저번에 판매 영상 나갔던 아이인데 저희가 2만원씩인가 판매를 했던 아이죠. 와, 여기도 있다. 저희 새꾸 있는지 모르고 가져왔어요. 그냥 데리고 온 애인데. 자, 새꾸 있을 때는요, 요거 흙 잘 털으셔야 돼요. 잘 털어야 돼요. 안 그러면 요거 새꾸 포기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막 다 상처나서. 여기도 있네요. 어머, 이래서 큰 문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아닙니다. 저는 이 곰을요 달달달달 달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우리 고객님들 알다시피 저는 약을 좀 자주 주는 편입니다. 약도 자주 주고, 그 자주 준다고 해서 뭐 맨날 약을 주는 건 아니에요. 그냥 한 달에 한 번 꼴. 자, 그리고 식재한 아이들, 식재하고 나서 좀 그리고 약간 위태위태하다. 자, 농장에 따라서 달라요. 어떤 농장에서 데리고 왔느냐에 따라서 또 이제 봐가면서, 아, 여기 사장님은 약을 좀 덜 치신 것 같아 싶으면은 약을 좀 주는 거고, 아, 여기 사장님은 약을 너무 꼼꼼히 잘 쳐주신 것 같아 그러면은 조금 그 시기가 조금 줄어드는 거고, 아, 너무 예쁘다. 자, 창은요, 우리 고객님들, 자, 뿌리를 다 커팅을 해서 우리 고객님들 그냥 새 뿌리 받아서 식재하셔도 돼요. 그러면 창은 정말 건강하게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너무 예쁜데? 아, 이 화분 너무 괜찮은데? 아, 나는 이렇게 키우고 싶어요. 진짜 이렇게 키우고 싶습니다. 이번에 이거 화분 괜찮게 나갔어요. 가격이 46,000원. 자, 얘는 얼마였지? 얘는 4만원. 어머, 얘는 더 싸네. 어머, 얘도 이쁘다. 얘도 이쁜데요? 여기도 이쁜데? 이것도 괜찮네. <laughs> 환장하겠네. 자, 예쁩니다. 자, 그래서 여기다가, 자, 빨간색. 일단은 빨간색에도 한번 심어 볼게요. 자, 파란색은 아껴뒀다가, 또 다른 아이 심을 아이가 있어요. 또 그 아이 한번 심어 보고요. 자, 여기다가 제가 깔망을 하나. 제가 요거는 사장님께 주문을 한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우리 고객님들께 방송 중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안 나가면은 내가 여기다가 한번 다 심어야지. 그리고 제가 여기다 창 다 심어야지. 그리고 아마 그렇게 방송을 했을 겁니다. 맞아요. 저 진짜 한번 창 화분 이렇게 이런 애를 한번 그냥 분을 싹 한번 똑같이 한번 란다분이나 이제 다른 분. 자, 우리 고객님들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화분. 얘를 심었을 때 예쁜 화분. 내가 여기다가 뭘 해줄까 하고, 자, 그 화분을 정해가지고서, 한 가지 화분. 이게 깔끔하더라고요. 그게 깔끔한 것 같아, 보면은. 근데 란다분이 다육이도 잘 키워주고 좋기는 하더라고요. 그래서 얘로 택했습니다. 일단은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사장님께 이거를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제 스타일대로 무게감도 좋고 딱 심어놨을 때 달궈졌을 때도 예쁠 것 같고, 일단은 이 아이가 너무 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창은 요즘 가격이 별로 없잖아요, 우리 고객님들. 진짜 저렴해. 저 저번에 창밭 다 무너뜨렸잖아요. 그렇듯이 별로 가격이 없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그래서 크게 이제 뭐 그렇더라고요. 그냥 아유 몰라, 그냥 이쁘니까 키울래. 자, 이쁘니까 키울래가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는 그냥 그런 거 없어. 그냥 그전에는 그랬어요. 아우, 얘 새꾸 하나 따서 새꾸를 늘리고 이렇게 해서 돈 벌어야지 그랬다면은, 지금은 아, 예쁘니까 키워야지. 자, 우리 고객님들하고 똑같은 마음으로 그 아끼다 똥 된다는 말 제가 잘 쓰잖아요. 맞아요. 저 아끼다가 그렇게 된 애들이 너무 많아요. 망가져요. 망가져서 아유 진작에 그 고객님이 달라갈 때 줄걸 막 그런 아이도 있어요. 진짜로 그렇게 후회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그냥 뭐하러.
근데 또 그 중에 또 소장하고 싶은 애들 있잖아요. 그런 거는 <laughs> 몇 개씩 좀 놔두고 있긴 한데, 창은 지금 8만원 창이, 왜냐면 워낙에 가격이 싸니까. 예전엔 이런 곰, 진짜 이런 곰을 어디 가서 2만원에 사요. 우리 고객님들. 가격 어마어마했어요. 무서웠습니다. 무서웠던 가격의 아이들인데, 가격 너무 착해졌죠. 요 사이즈가 지금 제가 사이즈 체크 안 해드렸죠? 사이즈가요, 14.5cm, 얘가 한 14.5cm 정도 나올 거예요. 14.5cm 아니면 14cm. 제가 이번에 사장님께 주문했던, 란다 사장님께 주문했던 사이즈가 14cm하고 15cm. 자, 그 언저리. 자, 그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거든요. 사장님 그 언저리. 자, 그 15cm 안 넘어가게 해요. 제가 그랬었거든요. 그게 딱 좋더라고요. 제가 그리고 자, 요거 심어서요, 우리 고객님들. 자, 창은요, 저 밑에까지, 자, 뿌리가 활착을 잘해야 얘가 예쁘게 큽니다. 그래서 저 처음에 심었을 때 저 밑에까지 흙을 넣으려고 하시면은요, 안 들어가요. 자, 여기만 그냥 테두리 쪽 내가 물을 줘서 튕겨 나오지 않을 만큼의 흙만 요거 마사, 중마사 처리할 때 요렇게만 딱 넣어주세요. 그냥 요 정도만 딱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얘는 일주일에 보자, 일주일 후에나 아니면 야, 너 살 빠지면 보자. <laughs> 얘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돼요. 자, 너 살 빠지면 보자. 지금 너 살이 쪘어. 살이 너무 또동또동 쪘어. 자, 살 빠지면 내가 다시 올게. 그리고 자, 저기다 갖다 놓을 거예요. 그래서 곰도 하나 있어요. 제가 그 선물레 분인가에 딱 하나 심어 놓은 거 있어요. 그래서 하나 더 품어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쁘더라고요. 자, 이런 곰을 어떻게 이 가격에, 우리 다부님도 판매를 했었고 저도 판매했었고 이 곰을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를 계속 했었지요. 자, 근데 그때 빼놓았던 아이예요. 여기 모자란 부분에다가는 이렇게 숟가락 얇은 거 해서 보이는 구석만, 자, 보이는 데만 해주세요. 물을 줬을 때 물 넘치지 않게. 자, 이렇게 보이는 데만 쏙쏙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아, 이쁘다. 너무 이쁘다. 잘생겼다. 얘는 잎장 두께가요, 대형종으로, 정말 대형종으로 크는 아이라서요. 자, 우리 고객님들 키우고 싶으신 분들은 더 큰데 하셔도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얘가 뒤에서부터 색감이 정말 요렇게 예쁘게 들면서 이 잎장 두께가요, 두께감이 장난 아닙니다. 우리 고객님들 옆에서 두께감이 보이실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이쁜 아이거든요. 아주 사랑스럽고 정말 뿜뿜하고 정말 포스가 끝내주죠. 얘는 딱 곰마리아는 멋있다, 멋있다는 말이 딱 어울리는 그런 아이입니다.
아우, 예쁘게 생겼어. 이름도 잘 지었어. 보면은 곰마리아. 아, 예쁘다. 자, 우리 요거 언니 거 진짜 잘 키웠네요. 여기 하엽 하나 있네. 이거 하엽 하나 제가 뜯어줘야지. 원래 남의 건 잘 안 손대는데, 자, 이거 하엽 하나 뜯어내야 될 것 같아. 뜯어내고 이렇게 마사를. 근데 활짝도 잘하고 너무 예쁘네. 예뻐요. 예뻐졌습니다. 근데 얘는 이 집만 안 하면 되는데, 이게 생장 좀 사라지는 거 요 집만 안 하면 될 텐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자, 그리고 물 조금만 이렇게 테두리 쪽으로 이렇게 살짝 요런 케첩병이나 요런 거 이용하셔서요. 첫물 주기 전에, 일주일 전에 첫물 주기 전에 이렇게 조금 물을 숨 마셔라 하고 뿌리 활짝 하는데 수분감을 좀 주면은 어떨까 싶습니다. 예쁘지요? 너무 예쁘죠, 우리 고객님들. 사랑스럽지요? 와, 얘가 항공에서 보면 이래요. 멋지지요? 곰이 입장이 입성이 이래요. 이렇게 두꺼워요. 이 두께 좀 보세요. 아름답지요? 전 그래서 이 곰마리아를 참 좋아합니다. 아주 사랑스럽지요. 지금 이게요, 제가 화면 영상으로 표현을 다 못할 만큼 이 아이가 예뻐요. 근데 이 란다자리 분하고도 너무 잘 어울리고 예쁘네요. 제가 여기에는 이제 딴 걸 또 심어줄 거거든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키핑장이나 우리 매니아님들은요, 자, 창을 어떻게 키우시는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요, 창도 이렇게 딱 맞게 심어서요, 제가 들기 좋은 사이즈. 자, 지금 한 손으로도 이렇게 들어도 참 편안합니다. 들기도 좋고요. 너무 좋아요. 자, 두 손으로 들면 더 말할 것 없이 좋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예쁘게, 여기도 아까 어울렸는데 그냥 제가 여기다 한번 심어봤어요. 왜냐면 이렇게 해놓은 애들이 있거든요. 요 타원형 이렇게 심어놓은 아이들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심었습니다. 자, 오늘 이 아이 이렇게 심어서, 자, 요거 곰마리아 예쁘게 잘 키워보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창 같은 경우는요, 자, 물로 살을 찌운 아이들이에요. 정말 잎장 자체가 두꺼워요. 이게 전부 다 물로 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름에 창도 째글째글 할 때 정말 그때 물 한번 푹 주시고요. 자, 우리 고객님들 장마철에는 물 안 주시는 게 좋아요. 창 같은 경우는요. 물 주지 마세요, 창은요. 근데 자, 오늘 심었다. 뭐 일주일에 첫물은 주셔야죠. 자, 첫물만 좀 주시고요. 통풍 관리 잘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곰마리아. 자, 예뻐지면은 또 다음에 또 곰마리아 우리 고객님들께 자랑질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